도와줄까? 오케이. 원하신다면 거의 보내드리리. 자, 자, 왜? 보자. 택배 포장은 정성이 필요해. 그렇지. 정성이 좀 필요하다니까. 택배 포장은 정성이 좀 필요해. 요염한 센스도 필요하고 말이지. 택배 포장은 이런, 그래. 아, 그렇군요. 그렇군요. 야, 손바닥 이만한 박스가 말이 되나니, 어? 그만해. 아, 양갱? 또 필요 없다 이거가. 짱이네. 아야, 아, 정말. 뭐 굳이 원하신다면 포장을 오늘 고이 보내드리리. 잠깐만. 고이 보내드리리. 정말. 그래서 고이 포장을 해드리리. 포장은 디테일이 생명이거든. 고이 보내드리리. 뭐 굳이 원하시는데 보내드려야 하는 어떤 <laughs> 어머나 세상에 아주 아주 깜찍한 걸. 야, 나와도 되는데. 이렇게 하잖아. 얘 안 나온디. 닫아줘? 닫아줄까, 진짜? 진짜 닫아줄까? 그래, 알았어. 고이 보내드리리. 원하시는데, 고이 보내드리리.
응, 응. 이야, 이야. 네, 이것도 달아드릴게요. 원하시는데 뭐 어쩔 수 없어. 어, 그렇군요. 용심이 넘쳐나셨어. 박스가 찢어졌어. 아주 아주. 이제는 버려야 된다. 이리 와. 박스 더럽다니까. 어, 정말? 정말. 더 그냥. 나도 애기야. 나 왜 그래? 더럽다. 나 이거 버려야 된다니까. 이제는, 이제 안 돼. 아, 그만하라자. 아, 이렇게 화가 나게 이렇게 하면 안 돼. 서해 찍을 때는 좋았지. 그만. 엄마한테 왔니? 그래, 알았어요. 이렇게 안아드릴게요. 잠깐 얼굴이 나와야 되죠? 아이고, 그래. 아이고, 동생 잘 보고 있었나? 네가 동생 잘 가리켜. 단디 잘 가리켜. 알겠습니까? 알겠습니까? Yes. Yes. 자, 엄마. 자. 아이고, 얘들. 자. 아! 역시. 힘들어.